그래서 사장이라는 게 꽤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서 잘못하면 직원만도 못한 거고, 직원들은 휴일 보내주고 다 주말 쉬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나와야 되잖아요. 사장님 변기 막혔어요. 그게 뭐예요? 사장님 보고 와서 치우라는 얘기잖아요. 수준이 아직 거기 안 되는 거예요. 경영자가 되는 순간 자신이 자신을 스스로 고용해요. 그래서 그 모든 혜택과 이익을 다 줄 수 있어요. 이게 유일한 직업이 사장이에요. 이게 사장 진짜 멋진 직업이에요. 예수님 비유 중에 포도원의 비유라고 있어요. 아침 6시에 온 사람도 1데라리온, 정오에 온 사람도 1데라리온, 오후 6시에 일하고 온 사람도 1데라리온을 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이 되게 이상하게 돈을 줄 때는 또 거꾸로 주네? 같은 돈을 주긴 하는데 6시에 온 사람부터 먼저 주고 12시에 온 사람 주고 나중에 아침 6시부터 일한 사람도 1데라리온이야. 그러니까 일찍 와서 일한 사람들이 불만을 일으킨 거예요. 왜 우리는 1데라리온을 주냐? 근데 애초에 약속한 게 다 1데라리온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항의할 게 뭐가 있어요? 앞에 있는 사람이 내가 포도원 주인인데 내가 약속을 어겼어요? 처음에 6시 온 사람 1 주기로 했잖아요. 12시 온 사람도 내가 그냥 1 주기로 했고 6시도 1 주기로 해서 1 다 준 건데 이 사람들은 뭐가 불만일까? 자기는 왜 아침부터 일했는데 저 사람을 똑같이 주냐 이거죠. 이 스토리에서 가장 손해를 많이 본 사람이 누구예요? 아침에 온 사람이 아니에요. 포도원 주인이에요. 포도원 주인은 왜 그렇게 했냐면 포도원을 통해서, 몰라, 이건 성경 해석 아닙니다. 제 해석이에요. 포도원 주인은 이 포도원을 통해서 누구든지 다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게 즉 경영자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경영하는 사람이 이 태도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직원들 중에 여러분들의 능력이 다 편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한 월급을 주거나 이렇게 다 해결해 나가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직원들이 함부로 하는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 응대해요? 못한다고 지금 다. 오히려 요새는 막 회사가 약자예요. 지금 보면. 다 이해하고 좀 감싸잖아요. 가장 손해를 본 포도원 주인과 똑같이 하는데 세상은 포도원 주인을 욕하지. 여러분을 경영하면 그런 일을 매번 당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 포도원의 비유처럼 여러분들은 그냥 아, 우리가 일을 잘하고 내가 이렇게 회사를 좋은 회사를 만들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구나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조금 엉뚱한 얘기였어요. 네, 자, 넘어갑시다. 제가 우리 형제랑 둘이 이민 가서 이제 어느 날 앉아 있는데 우리 12시간, 하루에 12시간이 뭐야? 그러니까 7시간 빼고는 다 이렇게 365일 계속 일해야 되는 이런 환경에 놓쳐지니까 두 형제가 도대체 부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언제 우리가 부자가 되는 거야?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단 말이야. 말로만. 진짜 암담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다 막 가족 데리고 뭐 여행 가고 어쩌고 주말에 하는데 우리는 주말에 계속 일해야 되고, 저도 364.5일 일했어요. 1월 1일 설날 오전에만 쉬고 1년 내내 일했던 걸 7년 동안 했던 거예요. 그런 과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자가 돼서 이걸 해결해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인건비로만 안 되는구나. 내가 열심히 해서 안 되는구나 알아서 결국 사업의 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국가에 세금을 내고 단 한 명의 공여해서 급여를 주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미 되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멋진 사람들이에요. 사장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세요. 포도원 주인처럼. 그래서 저는 사장을 일종의 세속의 성직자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치겠다고 마음먹었던 핵심 이유가 하나가 이거예요.
저는 세상의 성직자들은 죽은 후에를 보장하지만 우리들은 우리가 회사를 잘 가꾸고 좋은 회사를 만들고 좋은 복지체계를 만들고 여러분이 현명하게 직원들을 대해주면 그 사회 자체가 하나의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체가 나는 성직자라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하나는 세속의 성직자예요. 그러니까 좋은 사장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나고 큰 회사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을 고용할 수 있고 그 사람들의 급여를 지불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낸다. 혹은 최소한 내가 국가의 세금을 축내지 않고 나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밖에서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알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게 사업의 세계라고. 근데 그걸 이미 해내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세속의 성직자로 봐야 돼요. 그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이 자랑스러운 거를 더 잘하라고 가르치려고 지금 온 거예요, 내가.